정윤회 문건 유출 사건을 수사하는 검찰이 오늘 오전 한화 본사 건물을 압수수색했습니다.
네, 이와 함께 서울지방경찰청 정보분실 소속 경찰관 두 명을 긴급 체포해서 조사 중인데요. 서울중앙지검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이재동 기자.
네, 검찰이 오늘 오전 아홉 시쯤 서울 장교동에 있는 한화그룹 본사 건물을 압수수색했습니다. 문건 유출과 관련해서 한화 경영기획실 소속 차장급 직원인 A씨가 개입한 정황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검찰은 A씨가 근무한 사무실을 압수수색해서 관련 자료를 확보했습니다. 대관 업무를 하는 A씨는 평소 정보 담당 경찰관들과 친분을 쌓아왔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은 A씨를 주요 참고인 자격으로 임의 동행해서 현재까지 조사 중입니다. 검찰은 A씨를 상대로 청와대 문건을 입수한 경위와 문건을 또 다른 곳으로 유출했는지, 또 문건을 어떤 용도로 활용했는지 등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A씨에 대해서는 우선 사법 처리를 하지 않겠다는 입장이지만 청와대의 문건이 대기업에 유출된 정황이 드러난 만큼 적지 않은 파장이 예상됩니다.
문건 유출 경위와 관련해서 정보분실 경찰관 두 명도 체포됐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검찰이 오늘 오전 서울경찰청 정보분실 소속 경찰관 두 명을 긴급 체포했습니다. 채모 경위 등 두 명은 지난 이월 박관천 경정이 청와대에서 가지고 나온 문건을 복사해서 복수의 언론사 등 외부로 유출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두 사람이 올해 이월 박 경정이 청와대 파견이 끝난 뒤에 서울경찰청 정보분실로 짐을 옮겼을 때 문건을 빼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검찰은 올해 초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실 문건 내용이 일부 언론에 보도된 것도 두 사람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고 두 사람을 집중 조사할 방침입니다. 검찰이 문건에 나오는 비밀 회동이 사실상 존재하지 않은 것으로 가닥을 잡으면서 문건 유출 수사가 상당히 속도를 내는 모습입니다. 검찰은 내일 오전 문건의 당사자인 정윤회 씨를 불러 조사한 뒤 다음 주 초에는 이재만 청와대 비서관 등 핵심 삼 인방에 대한 조사까지 마친 후 중간 수사 결과를 내놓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서울중앙지검에서 뉴스와이 이재동입니다.
네, 한편 한화그룹은 일명 정윤회 문건 유출과 관련해서 검찰이 본사 건물을 압수수색한 데 대해 직원의 개인적인 문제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한화 관계자는 당사자 개인 자리만 압수수색했고 개인적 사안으로 알고 있다며 수사를 지켜봐야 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직무에 복귀한 김승연 회장의 이라크 출장 중에 검찰이 들이닥쳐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는 분위기입니다. 특히 A씨가 김 회장 아들들이 백 퍼센트 지분을 가진 한화 에스엔씨 소속으로 대외 활동을 하면서 그때 수집한 정보를 윗선에 보고했을 가능성이 있는 만큼 검찰의 수사 확대 여부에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네, 정윤회 문건을 수사 중인 검찰은 문건에 나오는 비밀 회동이 실체가 없다는 쪽에 점점 무게를 싣고 있습니다.
문건 작성에 관여한 세 명의 대질 조사로 문건 작성의 경위가 대부분 파악됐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보도에 김종혁 기자입니다.
비밀 회동은 내부 참석자로부터 나온 이야기라는 것을 박동열 씨에게 전해들었다. 풍문에 불과한 비밀 회동에 대한 소문을 박경정에게 알려준 것뿐이다. 정윤회 씨의 얼굴도 모르며 비밀 회동을 얘기한 적도 없다. 문건의 작성을 둘러싼 관련자들의 진술이 계속해서 엇갈리자 검찰은 결국 세 명을 한자리에 앉혔습니다.
허위죠, 그거는.
삼자 대질 신문까지 벌인 열여섯 시간의 조사 끝에 검찰은 정윤회 문건의 작성 경위를 둘러싼 퍼즐을 대부분 완성했습니다.
그건 처음부터 그런 그런 당연하죠. 그거는 실체 자체도 없는 좀 그렇고 어차피 나중에 뭐 다 조사 끝나고 나면 또.
박동열 씨가 제삼자로부터 전해들은 풍문을 왜곡시켜 박경정에게 전달했고, 박경정은 사실 확인 작업을 거치지 않은 채 정윤회 문건을 작성했다는 겁니다. 문건의 출처로 지목된 관련자들이 잇따라 비밀회동 사실을 부정하고 문건의 작성자인 박경정 역시 회동을 입증할 근거를 제시하지 못한 것이 판단의 근거. 그러나 비밀회동과 별도로 청와대 비서관과 행정관들의 모임이 있었는지 등에 대해 검찰은 계속 확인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정윤회 씨가 일부라도 청와대 비서진과 자리를 함께한 정황이 드러나면 논란이 확대될 가능성도 남아 있습니다. 뉴스와이 김종혁입니다.
정윤회 씨가 내일 검찰에 출석하게 되면 장시간 강도 높은 조사가 예상됩니다.
네, 검찰은 우선 비밀 회동 여부를 중점적으로 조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김동현 기자입니다.
비선 실세 의혹의 당사자인 정윤회 씨는 일단 세계일보에 대한 고소인 자격으로 조사받습니다. 정 씨는 세계일보의 청와대 문건 보도로 명예가 실추됐다며 기자 세 명을 고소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정 씨가 국정개입 의혹의 중심에 서 있는 만큼 이번 조사는 청와대 문건의 진위를 밝혀내는 수사의 최정점이 될 전망입니다. 검찰은 정 씨가 문건에 언급된 대로 청와대 비서진들과 강남 중식당에서 비밀 회동을 했는지, 십상시로 거론된 청와대 인사들과 교류했는지 등을 조사할 계획입니다. 앞서 정 씨는 언론 인터뷰에서 증권가 정보지라시를 모아놓은 수준이라며 십 인이 회동해 국정을 논의하고 내가 인사 등에 개입했다는 건 완전한 낭설이자 소설이라고 말했습니다. 정 씨는 검찰에서도 비슷한 취지로 문건 내용을 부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검찰은 정 씨가 문건 작성의 배후로 민정수석실을 지목한 근거도 물을 방침입니다. 또 문건 작성을 지시한 조응천 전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을 불러 정 씨와 대질 신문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한편 새정치민주연합은 정 씨를 문화체육관광부 인사에 개입한 혐의 등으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하지만 검찰은 청와대 문건에 대한 수사를 먼저 마무리하고 국정농단 의혹을 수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뉴스와이 김동현입니다.
비선 실세로 알려진 정윤회 씨의 딸 정모양이 이천십오 학년도 이화여자대학교 수시 모집 전형에 합격했습니다. 이화여대에 따르면 정양은 최근 발표된 이화여대 건강과학대 체육과학부 수시 합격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승마 특기자로 합격한 정양은 지난 구월 아시안게임에서 국가대표 선수로 마장마술 경기에 출전해 단체전 금메달을 획득한 경력이 있습니다. 이화여대 관계자는 절차에 따라 공정히 심사했고 정양의 아버지가 누군지는 합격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